책 읽어주는 신기한 나무, 북트리.
선 긋는 소녀. 누가 도로에 선을 그렸는지 아니? 바로 한 소녀가 그렸어. 소녀의 이름은 비타. 나는 전에 비타를 본 적이 있어. 비타는 항상 길 가운데에 하얀 직선을 그려. 만약 비타에게 다른 것을 그려달라고 부탁한다면 비타는 이렇게 말할걸?
안 돼!
하얀 선은 아주 좋은 일을 해. 자동차가 이 길과 저 길을 구분할 수 있게 해주지. 가끔 길이 헷갈릴 때도 있지만 말이야. 아이쿠! 길 모퉁이에는 초록이와 빨강이가 살고 있어. 비타는 초록이와 빨강이가 말썽꾸러기지만 가끔은 재미있다고 생각해. 하지만 초록이와 빨강이는 매우 게을러서 잠만 자고는 하지. 비타는 계속해서 도로를 걸었어. 기억할 수 있을 만큼의 거리만 말이야. 그런데 한 소년이 울고 있는 게 아니겠어? 소년의 이름은 제브라. 제브라는 친구와 놀고 싶은데 자동차 때문에 도로를 건널 수가 없대. 물론 비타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어. 비타는 붓을 가지고 제브라가 서 있는 도로 가장자리로 갔어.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본 것은 처음이었지. 위험해! 길에서 비켜! 지금 바쁘단 말이야! 비타는 무서웠어.
저리 비키라고 말했지. 비타는 조심스레 길 모퉁이로 향했어. 그런데 그때 모퉁이에서 누군가가 깨어났어. 먼저 초록이가, 그 다음에는 빨강이가.
무슨 일이야?
제브라가 길을 건너도록 도와주고 있었어.
제브라가 길을 건너고 있네. 그래, 계속 건너라고 말해야겠어.
멈춰!
뭐?
우선 멈춰야 해.
아니야, 건너야 해.
안 돼!
건너야 해.
멈춰야 해.
건너.
멈춰!
건너라니까. 초록이와 빨강이는 싸우기 시작했어. 자동차는 더욱 화가 났지. 비타는 그 사이에 하얀 선을 빨리 그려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갑자기 초록이와 빨강이가 싸움을 멈추고는 자동차에게 말했어.
왜 시끄럽게 빵빵거리는 거야? 우리는 제브라가 길을 건널 수 있도록 돕는 중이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길을 건너는 노래를 부르면 자동차는 이 노래를 이해하지 못해. 언제 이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횡단보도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지면 사람들은 기다려요. 자동차는 쌩쌩 마음대로 달리지요.
횡단보도 신호등에 초록불이 켜지면 자동차는 기다려요. 사람들은 성큼 성큼 마음대로 걷지요.
빨강이가 노래에 맞추어 둥둥 드럼 소리를 냈어. 마침 비타는 하얀 선을 모두 그렸지. 비타는 제브라의 손을 잡고 오른쪽과 왼쪽 길을 살핀 뒤에 길을 건넜어. 이제 비타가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내가 길을 건널 때마다 우리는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자동차는 쌩 하고 재빨리 돌아갔어. 어디가? 이제 멋진 주차 노래를 부를 건데. 이봐! 돌아와!
초록이와 빨강이는 노래와 드럼 소리를 멈추었어. 오늘 있었던 일을 뿌듯해하며 재빨리 길 모퉁이 집으로 훌쩍 날아갔지. 조금 좁았지만 곧 편안해졌어.
슝.
쏘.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자동차는 멀리 사라져갔어. 비타는 자동차가 멈출 때를 꼭 기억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저녁이 되면 비타는 알바로에게 가. 알바로는 램프에 불을 켜는 사람이거든. 비타는 알바로의 어깨에 앉아 모든 불빛들을 바라보았어. 그러고는 그의 옷주머니에서 잠이 들었단다. 그건 그렇고 비타가 내가 사는 곳도 지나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았니?
미래를 바꾸다 북트리 도서관.